로고스 12월 성찬 예배를 준비하는 수요일 말씀 묵상. 디모데전서 4장 1절과 2절. 성령께서 환히 말씀하십니다. 마지막 때에 어떤 사람들은 믿음에서 떠나 속이는 영과 악마의 교훈을 따를 것입니다. 그러한 교훈은 그 양심에 낙인이 찍힌 거짓말쟁이의 속임수에서 나오는 것입니다. 아멘. 많은 교인들이 영, 즉 선한 영인 천사들과 악한 영인 악마에 대한 말들을 하면서도 정작 오늘 자신의 행동이 어떤 영을 따르고 있는지에 대해서는 많이 생각하지 않습니다. 왜 그럴까요? 저는 대다수의 교인들은 스스로 나는 당연히 선한 영의 가르침을 따르고 있다고 생각하고 믿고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러나 정말 그럴까요? 사탄, 즉 악한 영은 그런 우리를 강 건너 불구경하듯 보고 있을까요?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. 오늘도 우리를 향한 영적인 공격을 아주 다양한 방법으로 진행하고 있다는 것을 깊이 인식해야 합니다. 내가 보인 작은 틈을 이용해서 얼마든지 나의 생각과 마음을 무너뜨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추수감사절 주간 또 12월 성찬을 준비하는 시간들 속에서 나의 마음과 생각을 악한 영으로부터 지켜야겠다는 결단과 기도를 드립시다. 우리는 선한 영을 따라가는 사람들임을 믿고 당당히 걸어갑시다. 할렐루야!